레킹볼 OX 퀴즈, 오버워치 관련한 OX 문제입니다. 한 문제당 시간은 30초 드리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기준 오른쪽 X, 왼쪽 O입니다. 1번 문제. 정크랫의 궁극기 타이어는 후진이 가능하다. O, X. 30초 드립니다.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은 X였습니다. 이거 틀리시는 분들은 <laughs> 없겠죠, 설마. 오버워치 게임 배경 설정상 송하나의 원래 직업은 아이돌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 오케이. 두 번째 문제까지 정답은 당연히 X죠. 네, 송하나의 원래 직업은 프로게이머입니다. 한국 시간 기준 오버워치 정식 출시일은 5월 25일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세 번째 문제의 정답. 오버워치 정식 출시일은 5월 24일이었습니다. 네, 정답 X였고요. 오케이, 여러분들 여기 KITTS님이 있습니다. 다음 문제 출제 전에 이분을 밀어주세요. 가만히 서 계셔주세요. 가만히 서 계셔주세요. 빨리 오세요. 쓰세요. 밀어드릴게요. 이따가 그래야지 패자 부활전 <laughs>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틀린 자에게는 가차없이 죽음을 선사해주세요. <laughs> 오케이, 그루님 인성 확인. 하나무라 오버워치 전장이죠. 하나무라 A거점 공격 리스폰 지역의 인형 뽑기의 개수는 16개다. 맞으면 O, 틀리면 X.
뭔 개소리야!
다들 올라오셨나요? 오케이, 이번에 좀 갈렸네요. 흡족합니다. 전 이런 그림을 원했어요. 정답은 O입니다. 짝짝짝짝짝. 두 분 오케이, 다 보내드렸습니다. 오케이, 깔끔하게 스트라이크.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겐지의 튕겨내기 스킬로 라인하르트의 기본 공격을 막을 수 없다. 맞으면 O, 틀리면 X. 겐지의 튕겨내기 스킬로 라인하르트의 기본 공격을 막을 수 없다. 정답은 당연히 X였습니다. 사회는 잔인하죠? 네, 맞추신 분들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스트라이크! 좋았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한조의 궁극기에 메르시의 공buff는 적용이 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 두 분 다 X로 가셨어요? 정말 괜찮으신 겁니까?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아. 두 분 저기 혹시 기회 드리겠습니다. 바꿀 수 있는 딱 한 번의 기회 드릴게요. 안 바꾸시겠습니까? 토토킹님, 구마구마님? 안 바꾸시면 정답 발표합니다. 5, 4, 3, 2, 1. 바꾸셨습니다. 토토킹님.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한조의 궁극기에 메르시의 공버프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원래는 <laughs> 네, 적용이 됐었는데, 그래서 초월도 뚫을 수 있었죠. 공버프를 꽂으면은. 근데 이번에 패치를 통해서 한조의 공버프를 달아줘도 궁극기는 증가되지 않습니다. 패치 내용에 있었던 거고요. <laughs> 네, 이렇듯 여러분들 오버워치를 할 때 있어서 본인의 소신과 지조가 얼마나 중요한가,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구마구마님 혼자 유일하게 남으셨습니다. 패자부활전 문제 진행하고 다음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7번 문제 한번 패자부활전 문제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버워치 게임 설정상 브리기테의 아버지는 라인하르트다. 맞으면 O, 틀리면 X. 브리기테의 아버지는 라인하르트가 아닙니다. 네, 정답은 X였고요. 네, 다들 살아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다들 공으로 바뀌어주세요. 나무늘보 빼고 다들 공으로 바뀌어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이세요? 여기가 X라고요. X, X, X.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laughs> 어떻게 올라가냐고요? 밧줄 타고 올라가지 어떻게 올라가요? 아, 오케이, 잠깐만. 저 따라와봐요. 밧줄 타고 못 올라오시는 분들 일로 오세요. <laughs> 아니, 내가 이 말 안 들을까봐 구독자분들로 모신 건데 구독자분들이 더 말 안 들어. 따라오세요. 아니, 일로 오세요. 못 올라가시는 분들 일로 오세요. 못 올라가시는 분들은 여기로 따라오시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못 올라가시는 분들은 일로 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5는 어디겠어요? 5는 당연히 반대쪽이죠. 여기가 5! 여기가 5! 저 있는 오케이. 알겠죠? 여기는 어떻게 가냐고요? 네, 일로 오세요. 네, 똑같이 가시면 됩니다. 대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20초 만에 어떻게 가냐고요? 30초 드리겠습니다. 됐나요? 30초 드릴게요. 30초, 제한시간 30초 드리겠습니다.